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양주시 덕계동 현진에버빌 일 단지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사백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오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양주시 덕정동 청담마을 주공사단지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구백육십 세대, 전용면적 백칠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평택시 장당동 우미노스빌 이 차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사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에이스 십일 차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이백칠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금촌동 새꽃마을 일 단지 뜨란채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천팔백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 녹촌 두산위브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삼백팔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평택시 장당동 한국아델리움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삼백삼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의정부시 용현동 신도브레뉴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칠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안산시 단원구 신길동 삼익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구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이백팔십팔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삼 단지 운정현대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천이백칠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 큰마을 대림현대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이천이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이천시 부발읍 신화리 삼익세라믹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사백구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오산시 원동 대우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팔백삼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평택시 안중읍 현화리 동신아름마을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오백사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평택시 고덕면 국립평택영화블레나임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오백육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광주시 쌍령동 동성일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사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 푸른마을호 단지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사백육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김포시 풍무동 유연마을 신동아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천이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광주시 초월읍 대쌍령리 신일드림빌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삼백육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 가좌마을이 단지 대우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천이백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칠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금호어울림 일 단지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사백칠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평택시 세교동 청실보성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사백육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동두천시 지행동 에코휴먼빌이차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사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평택시 장안동 장안마을 코오롱 하늘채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천구백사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포천시 소흘읍 송우리 태봉마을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천팔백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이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양주시 회정동 양주회정범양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팔백팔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삼천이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 칠 단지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오백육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팔백팔십팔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파주시 와동동 가람 삼 단지 동문굿모닝 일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구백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고양시 일산동구 사리현동 동문 삼 단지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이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삼백칠십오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 삼 단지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칠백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평택시 가재동 우림피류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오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평택시 용이동 용이금 호어울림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천오백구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오산시 서동 신동아 파밀리에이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팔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 휴먼시아 동화마을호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팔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양주시 덕계동 범양이 단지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삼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금호어울림 삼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삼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파주시 아동동 신한실크밸리 일 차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오백삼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상리 청운마을 신한인스빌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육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 정광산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칠백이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한양수자인 리버 팰리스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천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의정부시 신곡동 성원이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삼백칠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평택 청북 한양수자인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칠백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오산시 수청동 삼익수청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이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 신일해피트리 이 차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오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안영동 병점역성호 플레르빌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육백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평택시 세교동 우성꿈그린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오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오산시 원동 원동동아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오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병점동 병점여구남 퍼스트빌 삼 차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오백팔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이백사십칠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자연행 꿈의 그린 육 단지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삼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천오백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포천시 소흘읍 송우리 송천마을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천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 예진마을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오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양주시 고암동 하늘빛마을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육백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 탄현마을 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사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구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오산시 궐동 세교호남 퍼스트빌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천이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칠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